자, 미각하고 그다음 행동이 관련이 있다는 거야. 미각이 예민한 사람하고, 예? 미각자를 taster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거 보면 taster. 미각이 예민한 사람하고 둔감한 사람하고 이 사람들이 어떤 식단을 먹는 행위에 영향을 끼치는 거야. 자, coat 명령문으로, 예, 동사다. 묻히다, 묻히다. Coat. 코팅한다 그러지, 코팅. 묻혀라 이 말이야. 새롭고 젖은 면봉이야. Swab 면봉. 면봉에다가 소금을 묻혀라 이 말이야. 실험 과정이 먼저 나와 있어. 그리고 부드럽게 터치해라 이 말이야. 뭐를? 여러 곳을. 네 혀 안에 있는 여러 곳을. 그럼 거기에 짠맛을 민감하게 느끼는 부분이 있겠지. 그리고 기록해라 이 말이야. 분사구문이다. Recording. 그리고 기록하래. 네, 쉼표 있으니까 곳을. 네 혀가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부분을 기록해라 이 말이야. 이제 또 그리고 나서 가글 하래. 물로. 가글하다 헹궈라 이 말이야. 철저하게 thoroughly다. 철저하게 너의 혀를 헹궈라 이 말이야. 이제 다른 맛 보려고. 예? 뭐. 그리고 사용하래. 면봉을 설탕이 묻혀진 면봉이죠. 첫 번째는 짠맛 소금 이용했고 이제 단맛 설탕 이용하네. 예, 똑같겠죠? 같은 부위에다가. 아까 설탕 찍 아니 소금 찍은 부위에다가 이제 설탕 찍어라 이 말이야. 그러면 뭐 부위가 틀리겠지. 그리고 기록하래. 명령으로 했는데 그 결과물을 기록해라 이 말이야. 이때는 명령문으로 아까는 분사로 지시했고, 예, 여기는 and, 쉼표 쉼표 and로 명령문 1, 명령문 2, and 나오고 명령문 3 나열돼 있죠. 색. 구분 되지? 아까는 접속사 없었으니까 분사로 가는 거고. 그리고 가글 하래 다시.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신맛이나 레몬 주스를 가진 면봉. 자, 최종 가글 후에 이번에는 커피까지. 커피는 무슨 맛이야? 쓴맛이겠지. 짠맛, 단맛, 신맛, 쓴맛까지. 예? 실험 과정이죠. 그리고 비교하래. 너의 반응을 친구의 반응과 비교해라 이 말이야. Friends 다음에 리액션이 생략됐겠죠. 너의 맛 패턴이 드러낼지도 모른다 이 말이야. 단지 맛 선호 그 이상을 드러낸다 이 말이야. 혀의 짠맛이 어디 부분에 강하게 느껴지는데 뭐 신맛, 찐맛 이런 걸 다 기록했단 말이야. 이런 걸 맛 선호라고 표현했네. 그리고 최근 연구가 시사한 다음에 주제문이라 했잖아. 그대로 적용하시면 돼요. 핵심은 빈칸 뚫으겠지. 연결관계야. 뭐에? Taster.
자, taster 맛보는 거야. 미각 상태 또는 미각 유형. 요거요. Taster의 상태. 이 사람이 맛에 민감한 사람인지 둔감한 사람인지 이거야. Taster의 상태. 지위 원래 그런 뜻이잖아요. 그리고 행동장애네. 행동장애란 말은 막 얘가 미각에 예민해. 예민하니까 밑에 사례가 그거야. 브로콜리 들었잖아요. 브로콜리 쓴맛을 얘가 잘 예민하니까 잘 맞는 거야. 그럼 브로콜리 먹겠어, 안 먹겠어? 안 먹겠지. 브로콜리 먹는 행위를 방해하는 거죠. 아, 방해라고 하면 더 좋은데 행동장애 사이에 연관관계를 시사하고 있다 이 말이야. 이게 핵심이야. 지금 이게 핵심어. 예? 미각 유형하고 예? 예를 들면 자, non-taster야. 민감하지 않는 사람이겠지. 맛에 민감하지 않는 미각 둔감자라고 해석했다. 미각 둔감자는 가진데 더 높은 incidence야. Incidence 발생률. 알코올 중독의 발생률. 이 사람은 술의 쓴맛을 잘 느끼겠어, 못 느끼겠어? 못 느끼니까. 술을 잘 마셔, 안 마셔? 잘 마시겠지. 술의 쓴맛 못 느끼니까 술 그냥 쑥쑥 들어간다 이 말이야. 술이 쓰니까 안 마신 사람 많아. 예? 민감한 사람이지, 그 사람은. 알코올 중독 발생률이 높겠죠? 높다 이 말이야. 예? 아마도 알코올이 덜 쓰대, 덜 쓴 것 같다 이 말이야. 예? Less than 그들에게는, 이 맛 둔감자에게는. 자, 역으로 반대로 super taster야. 초미각자. 물론 이 선생님은 초미각자들은 피할지도 모르는데 피한대. 쓴맛 피하겠지. 영양가 있지만 약간 쓴 음식을 피한다 이 말이야. 이제 쓴맛 나니까 브로콜리 같은 거. 브로콜리 선생님 아무리 먹어도 쓴맛 안 느껴지던 둔감자야. 그래서 자, deprive A of B야. deprive A of B. A에서 B를 빼앗다 이렇게 하면 돼. 스스로에게서 themselves 어법도 챙겨야 되겠지, 당연히. 그들 자신에게서 뭐를? 건강한 식단을 빼앗는 거죠. 브로콜리 쓴맛 나니까 채소들 쓴맛을 느껴보니까 얘는 먹겠어, 안 먹겠어? 안 먹겠지. 예, 장애가 생기죠. 예, disorder가 생기잖아요. 어. 적었어? 어. 자, 균형 잡힌 식단을 스스로 빼앗게 된다 이 말이야. 그냥 직역하면 돼. 거기 의역으로 나와 있는데. 어. 그래서 비록 although 미각이 뭐야, 거의 아주 화려하지는 않지만 시각, 청각, 심지어 촉각만큼 그렇게 화려한 건 아니야.
화려하단 말은 관심을 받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예? Glamorous 화려하냐. 근데 많은 관심을 받지는 않지. 시각만큼. 시각 막 우리 맨날 시각적 접촉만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화려하지는 않지만 많은 관심을 받는 애는 아니지만, 자, 이 가져오고 pose to 완료 돼 있어. 너가 더 closer야, closer. 더 관심을 갖는 거야. 여기 화려하니 관심 받다고 했으니까 봐봐요. 관심 받다로 나가잖아. 미각에 더 섬세하게 관심을 갖는 거. Closer하게 관심을 기울이는 거야. 더 세심하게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겠죠. 왜, 왜? 왜? 뭐 이상해? 왜 웃어?
아니요, 아니요.
아, closer. 더 세심하게 관심을 기울여라 이 말이야. 왜냐하면 여기가 뭐였어? 의미하는 바에서 화학작용이. 화학이 네 입에서 발생하는 이런 화학작용이 destiny, 운명이 될 수 있다 말이야. 운명이 뭐요? 건강한 식단 장악하는 거. 왜, 왜? 왜 웃지? 이거 저거 이거. 미각의 민감도의 차이가 개인의 식단 행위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이 말이야. 식단에 영향을 끼치죠. 건강한 식단 먹는지 안 먹는지. 적어야지. 이게 묻는 거였고 이게 답이었잖아요. 그리고 주제문이기도 하고. 맛에 대한 민감도가 뭐예요? 건강한 식단에 섭취 행위에 영향을 끼친다 이 말이야. 여기도 주제야. 똑같아. 적었어?